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꼼꼼하게 찾은 무과금 킬링타임 모바일 게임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애프터이미지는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모바일 게임이며 콘솔이나 PC에서 선행 출시된 후 모바일로 이식된 새로운 작품입니다. 애프터이미지는 엔가르딘 대륙에서 이름을 잃은 마검사 소녀와 정령 이프리트가 기억을 찾아 나서고 마을을 습격하고 스승의 영혼을 빼앗아간 미지의 존재를 찾아 나서는 스토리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방식이라 취향의 불호가 갈릴 것으로 생각되고 난이도가 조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맵의 규모가 상당히 넓었고 퀘스트 하나만 보여주고 길을 알아서 하나하나 찾아가야 하기 때문인데요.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주변에 있는 상자들로 드랍하는 무기를 착용하며 재능을 통해 스킬이 해금되거나 스펙을 올릴 수 있기도 했습니다. 검, 낫, 쌍검 등 다양한 무기가 등장하며 무기별로 세분화되어 있는 스킬이 특징이었습니다. 특정 컨텐츠들이 있는 건 아니었고 특정 조건을 확인해 달성하는 도전 과제가 있었고 특정 조건들을 달성해 나가는 소소한 재미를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조종을 처음부터 끝까지 수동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메트로베니아 특성상 모바일로 하기에는 불편한 감이 있지만 최적화라든지 상당히 깔끔한 게임이었습니다. 주시렐름은 변해버린 기괴한 과일에 맞서 싸우는 독특한 컨셉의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유명 게임인 아이작과도 상당히 유사합니다. 솔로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듀오로도 플레이가 되는 게임입니다. 처음 시작하게 되면 총 10개 정도 되는 캐릭터가 있지만 일부만 사용 가능하고 특정 조건이나 구매를 통해 해금이 됩니다. 게임 방식은 캐릭터를 하나 선택하고 맵을 클리어하며 획득한 보물상자와 가챠 머신으로 등장하는 버프, 무기, 펫들을 획득해 최종 보스까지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필요없는 무기는 판매가 가능하고 자신이 원하는 무기는 무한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기는 총 9개까지 한 번에 소지가 가능하지만 일정의 문양을 통해 해금이 가능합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엄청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컨트롤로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다 생각됩니다. 정말 장점만 있는 게임이지만 이 게임 4,000원으로 구매 가능한 유료 게임이었습니다. 유료 게임을 제외하면 정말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립니다. 럼블클럽은 물리 기반의 대규모 멀티플레이 전투 게임인데요. 최대 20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끊임없이 변화하는 게임 모드에서 전투를 벌일 수 있습니다. 게임은 물리 기반의 전투를 자랑하며 타이밍에 맞춘 강력한 펀치로 적을 날려버리는 등의 전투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게임 모드는 계속해서 변화하며 시즌마다 새로운 게임 모드와 아레나가 추가됩니다. 전장에서 엉뚱한 도구를 찾아 이용할 수 있으며 붐박스, 펀치탱크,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마법 도넛 등 다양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꾸미기 아이템을 모으고 골라볼 수 있으며 턱시도, 마법사 모자, 남성용 비키니, 사파리 모자 등 다양한 아이템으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습니다. 게임의 접근성과 깊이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이루고 있으며 전투 시스템의 단순함은 흥미를 유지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다양한 장치와 결합됩니다. 다만 혼란스러운 특성으로 때때로 무작위 결과가 발생할 수 있으며 어이없이 죽는 경우가 발생할 때도 있습니다.
언디스트로이드는 사이버펑크라는 독특하고 세련된 미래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으로 이 세계는 여러가지 고유한 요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게임은 roguelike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라는 특별한 장르를 가지고 있어 이를 통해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이 게임에서 스타일리시한 섀도우 액션을 펼치며 이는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 이 액션은 근접 및 원거리 무기를 활용하여 전투를 진행하는데 필요한 기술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다양한 전략을 세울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언디스트로이드는 로그라이크 요소를 가지고 있어 이는 게임의 재미를 더욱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게임에서는 캐릭터의 죽음이 반복되지만 이는 단순히 게임 오버가 아닌 캐릭터 강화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캐릭터가 죽을 때마다 새로운 무기와 능력을 습득하게 되며 이를 통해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점차 강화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는 다양한 무기 제작이 가능하며 이는 플레이어가 자신만의 전략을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보조 무기와 특수 능력을 활용하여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쿵푸제트는 레트로풍 액션 아케이드 모바일 게임으로 좀비 종말의 공격을 받고 있으며 무술가 잭만이 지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이 게임은 단순 좌우 버튼을 통해 적을 처치해나가며 각종 재화와 장비를 얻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좀비들을 처치하다 보면 레벨업을 하게 되는데 레벨업을 통해 파워펀치, 허리케인 킥 등 다양한 스킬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격감이 기대 이상으로 훌륭한 점이 특징이며 시간 때우기 위한 킬링타임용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으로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단순 플레이어가 장비를 착용해 성장하는 요소뿐만 아니라 스크롤을 통해 특정 시간 동안 강력하게 해주거나 부활을 해주는 장치들도 있더라고요. 게다가 획득한 장비들은 부위별로 힘, 지능, 체력과 같은 스탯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골고루 강화해주시는 것도 좋겠네요. 주의할 부분이 있는데 mastery를 초반에 누르지 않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는데 이유가 레벨을 제한 획득한 장비들이 모두 초기화되니 잘 선택해서 초기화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파워레인저 올스타는 기존 레인저 캐릭터들을 수집하며 싸우는 수집형 RPG 모바일 게임인데요. 모든 파워레인저 시리즈에 등장하는 레인저와 메가조드를 수집하여 자신만의 팀을 구성할 수 있었는데요. 귀여운 SD 모델링으로 레인저들이 표현되어 있어 게임을 더욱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와 메가조드는 고유한 스킬과 화려한 액션 연출을 자랑합니다. 게임은 다이노 레인저에게 봉인당했던 악당 리타 리펄사가 부활한 시점으로 시작되더라고요. 도시에 나타난 적들과 난투 형태로 전투를 진행하며 메가조드는 전투의 승리를 좌지우지하며 특정 게이지가 모이면 메가조드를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게임은 그래픽이나 메가조드 로망을 잘 살려낸 게임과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라이트 게이머들에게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파워레인저를 모르면 재미를 느끼기 어렵다는 부분과 콘텐츠가 단순 스테이지 밀기밖에 없어서 조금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네요. 핵 앤 슬래시 왕국 보물왕과 끝없는 던전은 도트그래픽 hack and slash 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세로형으로 호불호가 심하게 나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취향이 많이 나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핵 앤 슬래시 왕국은 스토리가 따로 없었고 단순 스테이지 클리어를 반복해서 경험치를 얻어 캐릭터를 육성하고 새로운 장비를 착용하고 렙업하는 단순 노가다 게임입니다. 마을 중앙에서 게임이 시작되는데 위, 아래, 좌우 다방향의 콘텐츠들을 즐겨볼 수 있었고 각 방향별로 군주단, 길드, 대장장이, 아이템 상점, 보석상이 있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이용했던 건 던전 투기장을 제외하고 군주단과 길드였는데요. 길드에서는 캐릭터를 수집할 수 있었고 도감작으로 다양한 재화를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 능력치 향상, 부대원 배치수 증가, 새로운 퀘스트 생성 등 게임 플레이 핵심이 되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자동과 2배속이 지원되며 4스테이지를 끝으로 보스를 잡으면 다음 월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 번에 클리어는 불가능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경험치를 얻기 위한 반복적인 사냥을 해주셔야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모바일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